Auto Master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고성능 자동차, 럭셔리 머신, 그리고 자동차의 진수를 소개하는 최고의 채널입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화제가 된 이탈리아 슈퍼카 중 하나, 이천이십육 년형 페라리 이백구십육 지티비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놀라운 걸작은 단순한 속도의 상징이 아니라 페라리 midship 라인업의 혁신이며 현대 슈퍼카에 대한 기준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합니다. 이백구십육 지티비는 그란 투리스모 베를리네타, 그란 터리즈모 벌리네타를 뜻하며 이 배지는 익숙할 수 있지만 이백구십육이라는 숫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구 리터 배기량과 육 기통 엔진 구성에서 따온 이름으로 전통적인 페라리 브이에잇 또는 브이십이 엔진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 방식입니다. 이것은 페라리 최초의 도로 주행용 브이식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작지만 강력한 엔진이 브랜드의 유산을 그대로 이어가며 진화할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이것은 미래를 향한 대담한 도전이지만 그 뿌리는 확실히 전통에 있습니다. 처음 이백구십육 지티비를 보면 페라리가 어떻게 이렇게 공격적이면서도 우아한 디자인을 만들었는지 믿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현대적인 공기역학과 클래식한 비율의 완벽한 조합으로 날렵하면서도 근육질의 바디를 자랑합니다. 전면은 얇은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와 넓은 공기 흡입구가 있는 미니멀한 범퍼로 구성되어 있고, 후면은 디퓨저와 중앙 배기구, 그리고 전동식 리어 스포일러로 마무리되어 페라리 특유의 매력을 강조합니다. 이 모든 외관 요소는 고속에서의 downforce와 안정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실내는 디지털 시대에 맞춘 운전자 중심의 콕핏으로 꾸며졌습니다. 차에 타는 순간 완전 디지털 계기판, 간결한 센터 콘솔, 몸을 단단히 잡아주는 가죽 스포츠 시트가 맞이합니다. 단순한 고급스러움을 넘어서 운전자와 자동차 간의 연결을 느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조작 버튼은 대부분 햅틱 방식이며 스티어링 휠에는 페라리의 상징인 마네티노 스위치가 포함되어 있어 마치 전투기를 조종하는 듯한 감각을 선사합니다. 이제 진짜 핵심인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페라리 이백구십육 지티비는 이 점 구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두 동력원이 결합해 무려 팔백삼십 마력과 칠백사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자랑하며 제로백은 단 이 점 구 초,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삼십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이 하이브리드는 단순한 속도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민첩성과 응답성도 대폭 향상시킵니다. 이 마네티노 모드를 통해 eDrive, 전기 모드, 하이브리드, 퍼포먼스, Qualify 모드로 변경할 수 있어 운전 스타일에 따라 최적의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기 모드에서는 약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해 일상적인 도시 주행에도 유용합니다. 차체는 가벼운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었고 최신 side slip control과 dynamic enhancer 시스템이 코너링 시 최대의 접지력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이 차는 민첩하면서도 날카롭고 운전하는 재미가 넘쳐납니다. 트랙이든 산길이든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진정한 아드레날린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이천이십육 페라리 이백구십육 지티비는 기본 가격이 약 삼십오만 달러로 시작되며 옵션에 따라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슈퍼카로서 확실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기술력과 성능, 브랜드의 전통을 고려하면 이 가격은 충분히 정당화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맥라렌 아투라와 람보르기니 우라칸 테크니카가 있지만 페라리라는 이름만으로도 대부분의 고객은 선택을 쉽게 합니다. 이백구십육 지티비의 가장 큰 강점은 전통과 혁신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페라리의 레이싱 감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첨단 하이브리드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감성적이면서도 디지털화된 주행 경험, 그리고 일상적인 사용까지 가능한 다재다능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짧은 휠베이스와 후륜구동 구조는 보다 재미있고 역동적인 핸들링을 가능하게 하며 지금까지 출시된 페라리 중 가장 잘 다듬어진 주행감을 보여줍니다. 성능뿐 아니라 감정까지 움직이는 차, 그것이 바로 이백구십육 지티비입니다. 페라리 팬이든 차세대 하이브리드 슈퍼카에 관심 있는 사람이든 이천이십육 년형 페라리 이백구십육 지티비는 반드시 주목해야 할 모델입니다. 시선을 사로잡는 외관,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는 퍼포먼스, 그리고 이탈리아의 장인 정신이 결합된 이 모델은 미래의 슈퍼카이자 영원한 전설입니다. 오토 마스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 잊지 마세요. 전 세계의 뜨거운 신차 리뷰를 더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 계속 함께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빠르게, 호기심 있게, 열정을 향해 달려가세요.